진주시가 시민의 외면을 받아온 시립미술관을 혁신도시의 고품격 문화공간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그 첫 단추로 미술관 개관 이후 처음으로 특별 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진주 출신으로 프랑스에서 활동한 고 이성자 화백의 기증작품이 전시된 진주시립 이성자 미술관. 이 년 전 혁신도시에 문을 열었지만 이 화백의 기증작품 말고는 다른 전시나 프로그램이 거의 없어 주민들의 관심을 끌지 못해왔습니다. 특히 유료로 바뀐 지난해부터는 하루 평균 입장객이 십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성자 미술관 개관 이후 처음으로 특별 초대전이 열립니다. 미술관 활성화를 위해 진주시가 마련한 첫 기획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진주 출신 서예가 정도준 선생의 작품전입니다.
이성자 선생님의 미술관에서 정말 전시를 하게 돼가지고 저로서는 정말 큰 영광이고 또 제가 앞으로 작품 활동을 하는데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문 영역인 만큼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기 위해 큐레이터와 학예사 같은 전문 인력 채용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특별 초대, 기획전시, 또 교체 전시 등으로 이성자 미술관이 활성화될 수 있게끔 노력할 것입니다.
그동안 방치돼 왔다는 비판을 받아온 시립미술관이 혁신도시의 고품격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